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조회수가 높은 것도 아닌데 지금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기억이 아직 fresh한 상태에서 이런 영상을 하나 남기고 싶었어요. 그리고 둘째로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썼었던 방법들이 제가 코딩을 처음 배웠을 때 썼었던 방법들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제 채널은 코딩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아, 내가 유튜브 같이 새로운 것들을 어떤 방식으로 배우는지 알려드리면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했는지에 대한 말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한 거는 유튜브를 검색해봤어요. 뭐 네이버나 구글 같은데 검색해보니까 제일 위에 뜨는 게 이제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이 쓰신 책들이 나오더라고요. 대도서관님이나 아니면 보겸님 같이 유명하신 분들이 쓰신 책들이 기본서 같은 걸 내신 거예요. 조금 생각을 하다가 그런 책들은 안 보기로 했어요. 그때 드는 제 생각이, 아, 유튜브 같은 서비스를 책으로 배울 수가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그런 책들을 볼 생각은 안 하고 제일 먼저 했던 거는 동영상을 하나 찍는 거였어요. 핸드폰을 가지고 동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동영상을 하나 찍어서 유튜브에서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영상을 하나 올렸죠.
Hey guys, this is Wonie and this is my first video ever on YouTube.
업로드는 어떻게 하고 동영상을 올릴 때 필요한 정보들, 뭐 제목이나 내용 이외에 뭐 어떤 것들을 더 넣어야 되나 이런 걸 배우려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제 첫 동영상을 올리고 기다렸어요. 그 첫 동영상의 내용은 지금 제가 올리는 영상들의 내용들이랑 별반 다를 바가 없었어요. 그냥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개발자로 살면서 느끼는 감정들이나 아니면 배운 것들 이런 거를 뭐 조금 이야기하는 형식으로 만든 영상이었는데 뭐 편집 같은 것도 전혀 안 하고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을 올린 거죠. 근데 제가 올린 첫 영상의 조회수가 십도 못 뚫는 걸 보고 조금 헷갈렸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했던 생각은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신규 유저들이 들어와서 기존 유저들이랑 경쟁이 되려면 신규 유저의 유입을 최대한 활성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유튜브가. 그래서 전 대충 영상만 찍어서 올리면 무조건 뭐 조회수 한 백씩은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또 생각을 했어요. 유튜브가 신규 유저가 동영상을 처음 올린다고 다 띄워져 버리면은 플랫폼의 가치가 낮아질 수 있다, 품질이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유튜브를 서비스를 하는 사람이면은 모든 신규 유저들을 새로 다 받아주는 게 아니고 질 높은 신규 유저만 받아들이고 싶을 것 같은 거예요. 질 높은 신규 유저라는 건 질 높은 컨텐츠를 계속 생산해낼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채널을 새로 파고 영상을 하나만 올려서는 유튜브 입장에서 아, 얘가 조금 질 높은 신규 유저다 이렇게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죠. 그게 이제 제가 그때 당시에 세운 가설이었고, 그래서 이제 내가 뭘 하면 유튜브가 나를 좀 질 높은 신규 유저로 받아줄까 생각을 해보니까 질 높은 컨텐츠는 둘째치고 일관성 있고 지속적인 컨텐츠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때부터 비디오를 하루에 하나씩 매일 찍어서 올리기 시작했어요. 왜냐면은 유튜브를 서비스하는 입장에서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계속 올리는 이 질 높은 신규 유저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계속 찍어서 올리다 보니까 이제 또 다른 것들을 계속 배운 거죠. 첫 번째로 이제 편집하는 방법을 익혔어요. 왜냐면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올리다 보니까 제가 찍은 영상을 제가 보잖아요. 근데 보니까 너무 재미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재미없는 거를 조금 어떻게 더 재밌게 만들까 생각을 해보니까 말을 하는 사이사이를 끊어주니까 훨씬 더 속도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영상에. 그래서 일단 그거를 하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알았는데 이걸 컷 편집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제 컴퓨터에 깔려있던 공짜 편집 프로그램 아이무비라는 게 있거든요. 아이무비라는 진짜 안 좋은 공짜 프로그램을 가지고 컷 편집을 시작한 거죠. 이제 그거 하는 방법을 배웠고, 배운 것도 그냥 프로그램 열어서 단축키 하나씩 눌러보면서 배웠어요. 그거 하나 배우고, 이제 둘째로 이제 영상 찍는 법에 대해서 조금 더 배웠어요. 제일 기본적인 거는 아, 영상을 찍을 때 화면을 보는 게 아니고 카메라 렌즈를 봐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는 영상을 찍을 때랑 편집하는데 시간을 얼마나 들여야 어느 정도 퀄리티의 영상이 나오는구나, 이것도 배웠죠. 어쨌든 간에 그런 걸 배우면서 몇 주 동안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계속 올린 거예요. 그리고 올리는 와중에도 두 가지를 체크했죠. 조회수랑 구독자 수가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그때 당시에 구독자 수가 한 이십 명 미만이었고, 그 다음에 조회수도 영상마다 뭐 백 개를 넘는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이제 처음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지표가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긴 한 거예요. 제일 처음 영상은 조회수가 십도 안 됐는데 그 다음 영상들은 이제 조회수가 십은 넘었었거든요. 뭐 십에서 한 오십 정도 사이. 그걸 보고 아, 신규 유저라도 매일 올리니까 시청자 유입이 되긴 되는구나. 근데 이제 이 시점에서 깨달았던 거는 내가 지금 영상 퀄리티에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되겠다, 이걸 깨달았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온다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제 영상을 클릭도 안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뭐 사람들이 클릭도 안 하니까 제 영상을 볼 기회도 없고, 따라서 제 영상 퀄리티는 그렇게 의미 있는 게 아니다, 이 시점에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내가 지금 고민해야 될 거는 영상의 퀄리티를 어떻게 올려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시청자 유입을 어떻게 더 시킬지 고민을 해봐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일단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리면은 시청자 유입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시청자 유입의 속도를 더 가속화시킬까, 이거를 이제 고민을 한 거예요. 이때부터 제목, 내용, 태그 이거 세 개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기 시작해요. 영상의 퀄리티보다. 보통 유튜브가 아닌 다른 플랫폼에서 내 서비스를 광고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에스이오라고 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내 영상이 제일 위로 뜨게 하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검색을 했을 때 내 영상이 제일 위에 뜨게 하려면은 일단 키워드를 먼저 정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영어라는 단어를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은 수많은 비디오가 올라올 거니까 이미 영어 관련된 영상은 엄청나게 많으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키워드를 영어라고 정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영어를 유튜브에 검색을 했을 때 영어를 주제로 하고 있는 유튜브 영상들 중에 제 영상이 제일 좋아야 돼요. 근데 딱 생각해봐도 영어는 사람들이 워낙 많이 찾는 주제니까 그만큼 이제 영상들도 많고 그 말은 경쟁률이 엄청 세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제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키워드를 정했다고 쳐봐요. 유튜브에 그거에 관련된 영상들을 많이 없을 것 같잖아요. 그만큼 경쟁률이 낮다는 소리인데, 이제 이때는 또 반대로 생각을 해야 될 게 유튜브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이렇게 검색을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컨셉을 합치면은 검색량은 어느 정도 나오면서도 경쟁률이 조금 낮은 그런 키워드를 찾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실험을 많이 한 거죠. 뭐 실리콘밸리도 실험해보고 아이비리그도 실험해보고 코딩, 비트코인, 리뷰 이런 거를 엄청나게 많이 시험을 했어요. 매일 동영상을 올리면서 어떤 키워드를 썼을 때 시청자들이 내 채널에 유입이 되는지, 영상의 질은 나중에 신경 쓰기로 하고, 이제 그렇게 실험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안 좋은 키워드랑 좋은 키워드를 찾은 거예요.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좋았던 키워드들은 이제 실리콘밸리, 아이비리그 이런 키워드들이었고, 생각보다 더 효과가 좋았던 것들은 비트코인, 코딩 이런 키워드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실험을 통해서 시청자 유입을 어떻게 시키는지는 알아낸 거죠. 근데 이제 이때부터 보기 시작한 지표가 시청자들이 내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와서 얼마나 끝까지 완주를 하나, 이 지표를 보기 시작했어요. 이걸 시청 시간이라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십 분짜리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오 분만 보면은 시청 시간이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온 거예요. 아, 제가 영상을 새로 올렸을 때 초기 시청자 유입이 끝나고 나서 영상이 더 퍼지는 동향을 보니까 이 시청 지속 시간이라는 게 높으면 높을수록 영상이 계속해서 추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이 지표를 끌어올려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은 이 시청 지속 시간이라는 거를 어떻게 끌어올리냐? 그건 뭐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죠. 영상의 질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영상의 질에 신경을 더 쓰기 시작해요. 유튜브 편집자분들이 올려놓은 영상들을 보고 편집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하는지를 먼저 배우고, 영상을 찍을 때도 내용 전달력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시청자들이랑 댓글로 소통을 계속하면서 영상의 질을 올리려는 노력을 많이 하기 시작하는 거죠. 웃긴 게 제 채널 가가지고 옛날 제일 처음에 올렸던 영상들이랑 지금 영상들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영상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차이나요. 처음에 올렸던 영상들은 컷 편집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영상 찍다가 갑자기 다른 데 보고, 특히나 제가 올려놓은 뭐 이어폰 리뷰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면은 뭐 말도 안 되는 걸 찍어놨어요. 그때는 영상의 질보다 초기 시청자 유입에 더 신경을 쓰던 때였고, 최근 영상들을 보시면은 컷 편집도 엄청나게 타이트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영상이 지루하지 않도록 중간에 시각적인 효과도 조금씩 쓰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이 시청 지속 시간이라는 metric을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인 거죠. 제가 이런저런 실험을 하고 시도를 하면서 어떤 게 중요한지 깨닫고 어떻게 그 중요한 거를 끌어올리는지를 터득을 하면서 영상들을 계속해서 올리다 보니까 이제 조회수도 꾸준하게 늘고 구독자 수도 꾸준하게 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실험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영상의 컨텐츠도 조금 조금씩 바꾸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 동영상 업로드 주기도 조금씩 바꾸고 있고, 영상을 업로드할 때 넣는 제목, 내용, 태그 이런 것도 조금씩 바꾸는 시도를 하고 있고, 뭐 하여튼 이런저런 가설들을 먼저 세우고 그 가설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실험을 많이 해보는 거죠. 이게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해온 방법이에요. 솔직히 이런 내용을 지금 시기에 올리는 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왜냐면은 유튜브를 잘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지금 조회수 저거밖에 안 나오는데 뭐 저런 영상을 지금 찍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 올리는 이유는 제가 코딩 관련 영상들을 많이 올리면서 코딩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많이 접했지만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해볼까 하는 분들도 많이 접해봤거든요. 근데 이 두 그룹들의 양상이 비슷한 점이 좀 있어요. 어떤 점이 비슷하냐면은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영상을 하나도 안 찍어서 올리고 계속 이론만 파는 거예요. 뭐 책만 다 사서 보고 뭐 유튜브 관련 커뮤니티들 다 가입해가지고 질문글만 계속 올리고 뭐 수익이 어떻게 되냐, 찍는데 시간 얼마나 드냐, 조명은 사야 되나, 편집은 어떻게 하냐, 편집 프로그램은 뭐 어떤 걸 사야 되냐. 사실은 핸드폰으로라도 빨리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려보는 게 훨씬 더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는데, 물론 제가 이렇게 하는 방식이 정답이란 건 아니지만 제 경험상 영어건 코딩이던 유튜브건 다 똑같았어요. 누가 나한테 떠먹여주는 지식 같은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았고, 몸으로 먼저 부딪혀 봤을 때 뭔가를 새로 배웠고 이제 거기서 조금씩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시겠죠? 뭐 어쨌거나 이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뭐 코딩을 배우시고 있건 유튜브를 하려고 하시고 있건 아니면 뭐 영어를 새로 배우시려고 하던, 나중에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창피해서 지울 수도 있지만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